자, 시원한 레모네이드 한잔 하면서. 자, 여기는 저희 집 아파트 24층 옥상입니다. 제가 오늘 옥상에 올라온 이유가 저희 <laughs> 집에서 이 박스를 까면 또 이거 집사람 눈치도 보이고 이래가지고 9월이 돼서 이제 또 2차 지급품이 이렇게 왔습니다. 박스를 까고 뭐가 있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갑, 그리고 아이오닉스 2500번 HSK. 일단 장갑 먼저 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몇 번 영상 찍다가도 말씀드렸는데, 요 보면 손목이 이렇게 길어가지고 제 긴팔 입고 옷을 낚시를 하면 요게 손목이 절대 안 타요. 요렇게 그렇고, 요 보면 엄지가, 요래 보면 엄지가 나올랑 말랑합니다. 이렇게 낚시꾼을 위해서 진짜 잘 만든 장갑. 그래서 엄지가, 제가 원래 요쪽이 여기만 막 새까맣게 그랬는데, 자, 요걸 끼고는 엄지가 뽀야에 막 러시아 백인 여자들 맨추로 하얗습니다. <laughs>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이거 지금 두 켤레째 끼고 있습니다. 원래 갖고 있던 게 제가 물기 있는 채로 막 장갑을 착용을 했더니 요쪽에 펑크가 나가지고 하나 더 달라고 해서 요거 스피닝 릴입니다. 왠지 이게 저 말고도 이 제품에 대해서 리뷰를 많이 해놨어요. 그래서 뭐 일산릴 못지않게 잘 만들었다는 평가가 있더라고요. 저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뭐 만족하고 사용 잘 하시는 것 같아서 저도 한번 써보고 싶어서 이걸로 신청을 했고, 자, 제가 선택한 모델은 2500 HSK 하이기어입니다. 그래서 한 바퀴 돌리면 80cm 가량 감기는 그렇고요. 지금 드래금 들어보시면 까랑까랑하게 드래금이, 자, 이게 다른 분 리뷰한 거 보니까 핸들이 묵직하면서도 부드럽게 잘 돌아간다고 그런 평가가 있습니다. 자, 이야, 부드럽습니다. 잘 돌아가네요. <laughs> 자, 일단 릴링은 만족스럽고, 제가 이거 중에 가장 단점이라고 생각하는 거는 아무래도 무게였는데, 이게 지금 일산릴들은 조금 가격대가 좀 올라가면 180g짜리 또는 150g대까지 뭐 그렇게 나오던데, 이 무게가 살짝 무겁습니다. 그래서 220g 무게가 조금 무겁지만 뭐 릴링감이라든지 드래금 이거 하나는 만족하면서 또 쓸 수 있는 그런 릴이 아닌가. 바낙스 제품이기 때문에 바낙스 낚싯대를 쓰겠습니다. 자, 그래 세팅했고요. 사용할 낚싯줄은 합사 0.6호. 스피닝릴에 또 라인 감을 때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방법 한번 그냥 카본이나 나일론처럼 감으면 안되고, 합사 감을 때는 요렇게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자, 요 정도 세 바퀴 정도 감은 상태에서 우리가 하는 유니노트 매듭을 매줍니다. 자, 이거 제가 저도 박무석 프로님 운영하시는 도요피싱 박프로님 설명하시는 거 보고 오늘 처음 따라해 보는데, 아마 이렇게 하면 줄이 헛돌고 그런 게 없다고 하니까, 자, 요렇게 하고 남는 줄은 잘라주면 되겠죠. 원래는 이거를 막 스카치 테이프 바르거나 밑줄 감거나 카본이나 나일론 막 그랬는데, 요렇게 줄을 여러 번 감아서 매듭을 한번 재어봤습니다. 오래 빵빵하게 감았고요. 자, 와, 이거 잘 돌아갑니다. 세기 좋네 확실히. <laughs> 자, 제가 또 무늬오징어 에깅 낚시 이거에 푹 빠져서 벨리보트에서 쓰기에는 이 팁런 때 이걸로 캐스팅도 하고 팁런도 하고 요렇게 낚시하기가 상당히 괜찮아서, 이 낚싯대 팁이 일반 그게 아니라 티타늄으로 만들어져서 상당히 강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이오닉스 얘 같이 물려서 배스도 잡고 무늬오징어 낚시할 때도 쓰고 그렇게 하려고 요거를 요렇게 세트로 요렇게 받았습니다. 좋습니다. 이걸로 막 샤크리 착착착 치면 막 무늬오징어 막 3kg짜리 막 올라오고 이럴 낀데 <laughs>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오징어를 잡으러 바다로 갈지 배스대를 들고 낙동강으로 갈지, 야, 고민이 됩니다. 릴링 되는 것만 봐도 설레인다 설레이. 자, 어디로 갈까요? 바다냐 낙동강이냐? 가시죠. 아이스박스 막 먹물 보이시죠? 막 박살났습니다. 오늘 꽉 찼습니다 지금 이 안에. 자, 야마시타 팁런 에기 30g짜리로 지금 낚시 중인데, 낚시 시작한 지 한 3시간 됐고, 입질이 폭발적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한번 랜딩 해보겠습니다. 자, 이 카메라를 제가 안 켜려고 하다가 팁런으로도 이만큼 잡을 수 있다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또 카메라를 잠깐 켰습니다. 그래서 캐스팅이 될 때가 있고 팁런이 될 때가 있는데 오늘은 팁런입니다. 자, 해보니까 지금 수심은 10m권이고 섬과 섬 사이를 지금 팁런으로 하고 있습니다.
히트. 그렇지. 자, 카메라 켠지 진짜 거짓말 안 못하고 5분 지났습니다. 5분. 5분 만에 이래 쉽게 촬영이 됩니다. 제가 마지막에 그래도 이게 오징어 잡는 것까지 해서 팁런 조황 한번 보여드리려고 자 했는데, 아이고 막 쌉니다. 싸. 난리 났다. 자, 티젠 에깅보트, 팁런 로드, 그리고 아이오닉스, 바낙스 2500번 HSK high gear이기 때문에 랜딩 할 때든 또 채비 깊은 데 들어갔다 회수할 때든 하이 기어가 스피닝이 상당히 만족스럽고, 에기는 야마시타 팁런 에기 N03 K무라 색상, 이게 지금 해가 뜨고 이랬을 때는 자외선에 이렇게 색깔이 물속에서 반응하는 K무라 색상이 좋다고 해서 써봤는데, 와 진짜 폭발적인 오늘 조황을 거뒀습니다. 자, 이 보십시오. 눈깔이 보십시오. 아따, 이게 바로 이 무늬오징어 낚시의 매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에메랄드 눈빛. 자, 바람소리 살짝 양해 부탁드리고, 지금 이게 섬과 섬 사이 제가 이렇게 낚시를 했었고, 수심은 지금 보시면 17m인데 거의 뭐 10m에 시작해서 이렇게 경사진 곳 요쪽에 지금 뭐 팁런으로 담갔다 올렸다 담갔다 올렸다, 그거 말고는 한 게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아이스박스 막 먹물 보이시죠? 뭐 박살 났습니다. 오늘 꽉 찼습니다. 지금 이 안에. 자, 뭐 한 두세 시간 낚시해서 한 30마리 잡았는 것 같은데 뭐 가득 찼습니다. 지금 이 안에. 방금 잡은 얘까지 포함해서. 자, 오늘 뭐 이번 명절 오징어 뭐 파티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쿨은 아직 못했지만 반쿨은 했는 그런 상황. 자, 오늘 여기서 남해 와서 또 재밌게 잘 놀다 갑니다.